예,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사십사 장 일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시험을 주시는 이유, 하나님이 시험을 주신 이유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합니다. 여러분, 시험과 유혹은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시험은 어떤 사람을 넘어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성장시키기 위한 거죠. 하지만 반면에 유혹은 넘어뜨리기 위한 것입니다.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시험을 보는 것은 그 시험을 통해서 자기 실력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부족함을 알고 부족한 것은 또 최선을 다해서 다시금 채워갈 수 있기로 하기 위한 그러한 목적이지요. 그러므로 시험 자체는 분명히 힘들고 어려운 것이지만 우리 인생에 꼭 필요한 것입니다. 결국 그 시험을 통해서 사람은 성장해 나가고 변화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을 하시지만 그러나 유혹은 하시지 않습니다. 반대로 사탄은 우리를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유혹해서 우리를 잡아뜨리려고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시험은 잘 통과해야 하지만 유혹은 우리가 잘 물리쳐야 됩니다. 아담과 하와를 보십시오. 뱀이 유혹이 왔을 때에 가당치도 않은 말을 딱 잘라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을 든, 들으면서 그 죄가 그 마음을 지배해버렸잖아요. 결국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겨버리게 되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그마한 것이라도 죄 속성이 우리를 접근해 올 때는 단칼에 잘라버려야 됩니다. 예, 우리가 이길 수 없거든 그냥 길을 닫아버리는 게 상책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본문을 보면 요셉이 형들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 형들을 시험하신 거지요. 하나님께서 하신 거지요. 그러나 이 시험은 요셉의 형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셉은 이미 형들과 동생 베냐민을 보는 순간, 예, 그 형들을 다 용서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이 시험을 통해서 형들 안에서 회개하는 그러한 마음이 일어나기를 원했고요. 그리고 진실로 변화되기를 원했습니다. 첫 번째 시험은, 자, 어제 보았는데요. 요셉이 형들과 만찬을 즐기면서 음식을 주는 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형제, 형들에게는 똑같이 주었는데, 자기 형들에게는 다 똑같이 주었는데 베냐민에게만, 자, 형들의 몇 배를 주었습니까? 다섯 배를 주었어요.
뭐 막내니까, 그쵸? 뭐 막내니까 좀 더 양보하고 줄 수 있겠다 싶기도 하지만, 요셉은 그리고 또 사사롭게는 자기의 친모의 동생이잖아요. 친모, 그쵸? 예, 라헬의 예, 소생은 둘이에요. 자기와 베냐민. 그러니까는 조금은 사사롭이 우리 동생이니까 한 배를 좀 더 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엄청나게 티가 나도록, 여러분 다섯 배를 한다 한다면, 그쵸? 사과를 하나 주는 거에 아니라 다섯 개를 주고요. 그쵸? 뭐 고기도 뭐 한 접시를 주는 것이 아니라 다섯 접시를 주는 거예요. 너무 티가 나죠? 그냥 조금 더 주는 수, 수준이 아니라 다섯 배를 줬단 말입니다. 예전에 요셉을 죽이려고 종으로 팔아넘긴 형들이라면, 그죠? 베냐민에게 이렇게 대우하는 것을 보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렇죠? 미워함이 남았을 겁니다. 그렇죠? 우리 야곱이 요셉에게만 색동옷을 입혔잖아요. 그렇죠? 채색 옷을 입히고, 그리고 항상 그냥 오냐오냐 키우고 끼고 살고, 그것 때문에 결국은 미워하고 질투하고 결국은 요셉을 죽이려고 하였고, 예, 이 애굽에 팔아넘긴 거 아닙니까? 그러니 그 시험의 첫 관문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시기심과 질투, 이들에게 과연 어떻게 나타날 것인가? 그런데 지금 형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같이 즐거워하며 음식의 자리에서, 그렇죠? 식탁에서 함께 먹고 마시고 있는 거예요. 이제 오늘 성경 본문은 요셉의 이 차 시험이 진행되게 됩니다. 요셉은 자기의 청지기에게 각자의 자루에 양식과 함께 각자의 돈을 그대로 다시 넣어두게 합니다. 그런데요, 이 양식을 넣는 것도 예, 늘 만큼 책임지고 이 지금 짊어질 수 있을 만큼, 자, 사십사 장 일 절, 오늘 보면 일 절 보면 양식을 넣는데 각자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가득히 채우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각자의 돈은 그 자루에 도로 넣으라는 것이지요. 이것은 예전에 처음 애굽에 식량을 구하러 왔을 때와 동일하지요. 예. 그러나 이번에는 한 가지 더, 한 가지 더. 요셉은 자신의 은잔을 베냐민의 곡식자루에 넣게 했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아침에 밝았을 때 요셉의 형들과 베냐민은 기분 좋게 요셉의 집을 떠나게 됩니다. 자, 요셉의 형들이 너무 안심을 해서 그런 건지 지난번에 한번 자루에 돈을 넣었던 것을 예, 그렇게 목격했다면 이제 어떻습니까? 정신 차려야 되겠죠. 예, 내가 자루에 다시 돈을 집어넣은 것도 아닌데 그 돈이 있었잖아요. 이런 경험을 했다 한다면 여러분 어때요? 돌다리도 두들겨 봐야 되겠죠. 이게 지금 잘못된, 어, 이거 괜찮은 것인지 다시 한번 자루를 열어봤어야 될 텐데, 예, 그런 정신이 없어요. 예, 실컷 섬김을 받고 기분 좋게 이제 집을 떠나는데 예전에 그것을 생각하지 못하는 겁니다.
다시 자신들의 자료를 확인해 볼 수도 있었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곧바로 떠난 겁니다. 그리고 충분히 다른 이들에게도 곡식을 파는 것을 보았을 겁니다. 근데 자기들 짊어졌던 그 곡식은 너무 많거든요. 분명히 여기서 그 문제 제기를 했어야 되겠죠. 여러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시장이나 할지 어디 여러, 여러 우리가 매매를 할 때 분명히 내게 좀 더 들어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잘못되게 돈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오천 원짜리를 샀는데 만 원짜리를 줬는데 거슬러 받으면 오천 원을 거슬러 받아야 되는데 오히려 이천 원을 거슬러 받거든. 더 많이 나한테 왔거든. 아니면 내가 오천 원을 거슬러 받아야 되는데 오만 원을 거슬러 받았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되, 되, 되는 겁니까? 내게 더 많이 들어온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그 알면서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웬 떡이냐? 하고 그냥 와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아이고야 오천 원 준다는데 정신없었나 봐요. 오만 원을 줬어요. 라고 도로 얘기를 하고 내놔야 되겠습니까? 지금 여기 또 시험이 이루어지는데 이들은 분명히 봤을 거 알 겁니다. 자기들의 가지고 왔던 그 금액을. 그런데도 불구하고 더한 양식이 들어온 거를 알았잖아요. 짊어질 만큼 채우라 했으니까 얼마나 많이 예, 곡식을 퍼줬겠습니까? 그런데 아랑곳하지 않고 그것을 곧바로 떠나고 왔다는 거예요. 사 절에서 오 절 보면, 사, 오 절에 보면 요셉은 형, 요셉은 요셉의 형들이 성읍에서 나가 멀리 가기 전에 청지기를 보냅니다. 예, 빨리 뒤쫓아가라는 거죠. 어때요? 의도적인 거죠. 의도적인 거죠. 그들의 짐을 그리고 조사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할 말도 일러줬습니다. 요셉의 청지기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에게 내 주인이 얼마나 은혜를 베풀었는데 선을 악으로 갚느냐? 선을 악으로 갚느냐? 내 주인이 늘 마시며 점을 치는데 사용하는 은잔을 어떻게 훔쳐갈 수 있느냐? 너희가 악하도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을 들은 요셉의 형들은 하늘이 두 쪽 나도 결단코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구 절에 이렇게까지 말하지요. 당신의 만일 종들 중에 누구에게서든지 그 은잔이 발견되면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 모두 우리는 다 주의 종이 되리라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아, 이제는 뭐 누구라 할 것 없이, 할 것 없이 같은 이제 이구동성으로 말하는 거예요. 예, 솔선수범하는 부분이죠. 조금씩 변화되고 있네요. 그렇죠? 그전에는 예, 이렇게까지는 아니었는데 누가 한 사람 한 사람 이런 부분이에요. 요나, 예, 그 유다가 그랬었잖아요. 예, 대신 예, 나의 생명.
그런데 이제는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모두가 다 함께 종이 되겠다는 거예요. 시므온만 붙잡혔잖아요. 시므온만, 한 사람만. 그런데 예, 지금 이 상황에서는 너나 할 것 없이 다 주의 종이 되겠다. 당신의 종이 되겠고, 그리고 만약 은잔이 발견되면 죽을 것이라 라고까지 호언장담하면서 그렇게 말합니다. 자, 이렇게까지 말하는 요셉의 형들에게 요셉의 청지기는 은잔이 누구에서 발견되면 그 사람이 종이 되고 당신들은 죄가 없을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루를 하나씩 풀어보고 조사하게 되는데 여기 의도적인 거예요. 자, 바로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발견될 것인데, 예를 들면 지금 모두가 종이 될 것이고 그 자는 죽는다 그랬잖아요. 베냐민의 가방에서 발견됐으니까 베냐민 어떻게 돼요? 죽을 거야 되겠죠. 이 죽음에 대해서 형제들의 반응을 지금 보는 거예요. 이때에도 누구나 함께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있을 것인가, 이걸 보는 거죠. 근데 그것도 아버지가 가장 사랑하고 아끼고 제대로 이제 아버지 앞에 데리고 가야 될 사명이 있어요. 사명이. 그런데 베냐민이 죽을 목숨이 이제 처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성경에는 오늘 기록되진 않았지만 요셉의 형들은 자신들의 자루를, 자, 형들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쵸? 차례대로 그 가방들을 이게, 이게 끌어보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요셉의 형들은 자신들의 자루에서 자신들의 가지고 온 돈뭉치가 하나하나 그대로 나오고 있는 것을 보았을 때, 그쵸? 그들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지난번에 애굽에 처음 왔을 때 자루 속에서 돈뭉치를 발견했었던 그 장면이 떠올라 할 것입니다. 그쵸? 예, 그때의 일이 떠올랐을 거예요. 자, 이번에도 오늘 본문 일, 이 절에서 보았듯이 요셉은 형제들의 자루에 곡식값을 도로 다 넣었기 때문이거든요. 하지만 형제들은 각자의 자루에서 돈뭉치가 나올 때마다 어땠을까요, 여러분들? 서로를 향한 불신감이 있었을 것이고, 미쳤나봐 형! 세상에! 아니 지금 제정신이야? 돈이 도로 나오네? 야, 이거 이렇게 할 수 있어? 쭉쭉쭉쭉쭉쭉 첫째, 둘째, 셋째 쭉 지금 자루 속에서 돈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을 볼 때마다 어땠을까요, 여러분들? 서로를 쳐다보면서 말은 못하지만 예, 서로에 대한 불신, 그쵸? 지금 이 상황 가운데에서 돈을 도로 훔쳐와? 이야, 이거 정신이 없구나. 그 요셉이 우리에게 마음을 풀었다고, 그 총무가, 총리가 우리에게 마음을 이렇게 풀어주고 잘 대접해줬다고 그 돈에 욕심이 그렇게 났더냐? 서로 막 그런 마음이 있었겠죠. 곡식도 보니까 엄청나게 있네요. 야, 이 욕심내는 거 봐라. 아마 서로에 대한 불신, 원망, 분노가 치밀어 올랐을 겁니다. 그리고 서로를 향해 이런 상황에 도둑질을 할 수 있느냐, 참 한심한 것들이라고 서로 비방하고 비난했을 겁니다. 그런데 보니까 마지막 자식까지 다 나오는 거예요, 돈들이. 그런데 십이 절에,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면 드디어 베냐민의 자루를 푸는 순간 이 자루 속에서 뭐가 발견됩니까? 은잔이 발견됩니다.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요셉의 형들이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옷을 찢어버립니다. 옷을 찢을 정도로 충격이 심했습니다. 요셉의 형들뿐만이 아닙니다. 베냐민은 또 얼마나 당황스러웠겠습니까? 자신이 훔친 적도 없는 은잔이 자신의 자루 속에서 나오니 기가 막힐 노릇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찾아오는 시험들도 이렇게 황당스러울 때가 있단 말입니다. 당황스러울 때가 있단 말입니다. 나는 분명히 의도적으로 잘못한 것이 없는데도 시험을 맞을 때는 정말 미칠 지경입니다. 주일 성수도 열심히 했고, 십일조 생활도 정직하게 최선을 다했고, 전도도 열심히 했고, 예, 교회 봉사도 최선을 다했건만 대형 사고가 끊이지 않고 터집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사기를 당합니다. 불치의 병에 걸리기도 합니다. 예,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나는 예수 믿는 것 그 하나밖에 없었는데 왜 내게 이러한 계속해서 문제가 터지는 것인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내가 예수 믿었기 때문에 그런가 봐. 나중에 이래버립니다. 내가 예수 믿어서 그런가 봐 라고 모든 탓을 이제 하나님께 돌려버리는 이런 사람들도 종종 보게 됩니다. 너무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에게 백 세 때 얻은 아들 이삭을 어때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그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 번제로 바치라고 했을 때 얼마나 충격이었겠습니까? 그 당황스러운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향해 원망과 불평을 하며 그렇게 격하게 따졌을 수도 있을 겁니다. 내가 아들을 달라고 한 적 있습니까? 네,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여러 번에 걸쳐서 계속 말했지 않습니까? 결국은 하나님 마음 좀 편하게 해달라고 해주려고 계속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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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주신다 했으니까 그러니까는 하나님 마음 좀 편하게 해주려고 그래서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은 것, 그것도 오히려 나는 하나님 생각해서 한 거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은 나에게 구지구태연히 백세의 자식 이삭을 낳게 하더니만 이제는 그 자식을 다시 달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이방신도 아닌데 어떻게 인신제사를 드리라고 합니까? 사람 죽이는 제사는 하나님 제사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니 왜 이, 이방 사람이나 하는 그 우상들이나 섬기는 이 인신예배를, 예, 인신제사를 드리라고 하는 겁니까? 저는 도저히 못하겠습니까? 하, 하겠습니다 라고 말할 성도 쉽지요. 하지만 아브라함 어땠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도 몇 날 며칠을 끙끙 앓면서 아이고 이게 뭐지? 이게 뭐지? 끙끙끙 앓면서 그렇게 지체하지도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다음 날 아침 일찍 그러니까 다른 인간적인 생각이 들어오기 전에 막아버리는 거예요. 방어막을 치는 거예요. 인간적인 내 생각이 밀려올 때 딱 그것을 방어막을 쳐버리고 아침 일찍에 일어나 그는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모리아산으로 그렇게 가게 되는데요. 그것도 삼 일 길을 걸어갑니다. 삼 일 길. 하나님께서 멈추라고 하실 때까지 계속해서 일을 진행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 여러 가지 여러분들 삶 가운데 힘든 게 있고 아픔이 왔고 여러 가지 고민거리가 왔다? 그러해서 그 자리를 박치고 일어나는 순간 우리는 지는 겁니다. 여러분, 끝까지 어떠한 상황과 환경이 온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자리를 절대 뜨지 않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기를 주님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이삭을 묶고 칼로 내리치려는 그 순간에 이제 드디어 야, 그 시험을 통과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급하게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멈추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삭을 대신할 번제를 준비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준비하셨다라고 우리 아브라함이 고백하면서 뭐라 합니까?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예, 하나님이 준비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준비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떠한 문제 가운데에서 해결했을 때, 해결을 받았을 때 여러분들 입술 가운데는 누가 칭, 칭찬하든 뭐하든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이루셨다라는 그러한 신앙의 고백이 여러분 입술 가운데 분명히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는 더 큰 감사를 낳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시험의 과정입니다, 여러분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예, 아멘입니다. 여러분, 혹시 마음 가운데 그러한 믿음이 없다 할지라도 우기셔요. 그러면 어느 순간 내 것이 되더라고요. 예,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세요. 생각하지 마세요. 아브라함이 왜 아침 일찍 일어난지 아십니까? 왜 아브라함, 아브라함 인간이에요. 사람이라니까요. 가만히 있으면 스멀스멀 인간적인 생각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맞아 맞아 맞아. 생각 소리가 다 맞는 것 같아요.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기의 생각조차도 내려놓게 하기 위하여서 예, 일단은 우기셔요. 괜찮습니다. 어떠한 찬양과 어떤 말씀과 고백이 나오더라도 일단부터 아멘부터 하고 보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 재미난 예화지만 사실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부흥 집회 때 들었던 건데요. 내 며느리, 예, 앉혀놓고 어땠는지 애 낳게 하려고 칠 년, 십 년 다가도 애를 못 낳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끌고 가요. 아, 나 몰라요. 안 가요. 근데 끝까지 끌고 가가지고 기도원 자리, 예? 그 부흥 집회 자리에 갇혀놓고 기도를 같이 하는데 하나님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그 자식이 누구한테 생긴지 아십니까? 시어머니한테 생겼대요. 시어머니한테. 며느리가 아니라. 알겠습니까?
하나님은요, 아멘 하는 자에게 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역사는 아멘 하는 자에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이, 내 믿음이 이 그릇이 되냐 마냐 그거 판단조차 하지 마십시오. 때로는요, 아멘부터 해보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러면 그 역사가 며느리 아멘 안 하는 자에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아멘 하는 시어머니에게 자식이 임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은 분명히 시험은 어렵고 힘든 과정인 걸 알아요. 그렇죠? 아, 시험이 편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어렵고 힘든 과정입니다. 하지만 통과하고 합격한다면 시험만큼 멋진 것도 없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 그 시험 통과한 다음에 얼마나 그렇게 자랑합니까? 여러분, 군대 갔다 온 남자들 그 뻥튀기 해가지고 막 자랑하잖아요. 내가 말이야 그 총알이 빗발치는 곳에서 무슨 지금 군대에서 그래요. 예? 그 내가 거기서 살아남았다고 막 별리 내 칼로 맞았는데 말이야 막 상가는 다친 거 쓸, 쓸친 거 가지고 막 칼 맞았다고 하고 막, 막 뻥튀기 하면서 자랑하잖아요. 찌금 하나가 통과한다 하더라도 예, 올청째 생각하지 않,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시험을 보는 그 사람에게 막 자랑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시험만큼 나를 변화시키는 것도 없고요. 그걸 통해 내게 만족감도 없어요. 가, 과정 가운데 힘들어요. 과정은 힘들어요. 하지만 그 예, 열매는 얼마나 맛있고 답니까? 야고보서 일 장 이에서 사 절 말씀. 야고보서 일 장 이에서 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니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네, 그렇습니다. 시험을 당하면 어렵고 힘들어도 예, 야고보는 결국 그 시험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키려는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어떻게 해야 된다? 기쁘게 여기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우리는 알기 때문인 거죠. 시험을 당할 때 왜 내가 이런 시험을 당하냐고 불평불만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험 가운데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반드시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을 것이라는 그 확신 가지고 나아가는 겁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다니엘의 세 친구의 고백 아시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기도한 대로 응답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가 기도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 내 뜻을 안 들어주셨어요? 괜찮아요. 하나님의 뜻을 믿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그렇습니다. 이 땅의 삶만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인 거죠. 반드시 하나님 나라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갈 그때가 있다라는 것임을 분명히 우리는 확신하기에 모든 상황, 상황 가운데 우리는 뭐 할 수 있어요? 찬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장례식장에서요, 찬양할 수 있는 것은 우리 기독교인들밖에 없어요. 예, 다른데 장례식장에는 아이고 아이고 우는 소리밖에 없지만, 우리는 물론 인간적인 슬픔은 있어요. 그쵸? 아, 왜 우리, 아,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내 사랑하는 이가 죽었는데 다시는 만날 수가 없는데 이 땅에서는, 그러니까 슬픔은 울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러나 궁극적인 목적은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하나님 나라 이루는 내 사랑하는 이, 그리고 나 또한 역시 얼마 후에 만나게 될 것이라는 확신 가지고 할렐루야 찬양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고난 가운데도 기뻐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예, 그러한 자세가 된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일부러 시험을 달라고 할 필요 없겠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실 때 그 시험을 잘 통과해야 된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말씀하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을 주는 것이 아니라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을 주신다는 거예요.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능히 그 시험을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 요셉의 형제들을 시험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온전한 사람으로 점점 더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과거를 반성하고 미래를 향해 나가게 되는 거지요. 결국 이들이 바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이루게 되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의 자리에 있게 된다고 하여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믿고 잘 감당하고 이겨내십시다. 그래서 주님 뜻대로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는 이들이, 거듭난 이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은혜 충만, 성령 충만, 말씀 충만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간적인 생각들을 다 빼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생각으로 세상과 승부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